안녕하세요. Miracle English 제임스 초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할 것은요, 처음 만나는 수능 영어입니다. 자, 우리 뭐 하고 있습니까? 장문 독해 유형 정리하고 있죠. 장문 독해 유형 중에서 장문 1에 해당되는 41번, 42번 유형 같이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세 번째 시간이 될 텐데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마찬가지로 수능 영어 유형별 문제풀이 방법으로 함께 문제풀이 방법 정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이 수능 영어 유형별 문제풀이 방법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독해 능력 필요하겠죠. 따라서 지문 분석 및 해석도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문 1번 유형은요, 41번과 42번에 나와져 있습니다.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요, 지문을 우리가 보고선요, 41번의 제목 문제, 42번의 어휘 문제를 풀이하는 방식을 우리에게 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문제 어떻게 풀이해야 되는지 수능 영어 유형별 문제풀이 방법을 통해서 단계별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장문 독해 유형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지만 절대로 41번, 42번 문제를 따로따로 풀어서는 안 됩니다. 41번도 42번도 지문을 한 번 읽으면서 한 번에 해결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위해서는요, 우선 41번과 42번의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놔야겠어요? 미리 읽어놔야겠죠. 선택지까지 포함해서요. 자, 41번 같은 경우는 해석을 좀 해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42번 같은 경우는 단어의 의미와 반의를 파악해놔야 됩니다. 선택지 5개 나와져 있는 단어들을 얘기하겠죠. 자, 이번에도 그 5개를 한번 파악해 보면서 들어가겠습니다. 자, increased, specialized, block, impersonal, allowed 이렇게 총 5개의 단어 나와져 있고요. 자, 얘네 의미 뭡니까? 증가된, 전문화된, 막다, 비개인적인, 허용했다 이런 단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얘가 반의로는요, 감소된, 비전문화된 또는 일반적인, 가능하게 하다, 개인적인, 금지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의미와 반의를 모두 파악해놔야 되는 이유, 우리가 이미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때문에 그렇다? 우리가 이게 올바른지 틀렸는지를 파악할 때 의미와 반의가 모두 다 있으면은 그것을 통해서 어떤 게 맞는지를 선택하기 편해지죠. 그래서 그 부분 좀 생각해 놓으시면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요 정도로 해놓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요, 41번과 42번이 다른데요. 41번 같은 경우는 주제를 파악하는 거가 되겠고요. 42번 같은 경우는 어휘의 힌트를 파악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자, 우선 주제 파악하는 걸 먼저 해볼 텐데요. 자, 요 지문 같은 경우는 상당히 재미있는 지문이었죠. 왜요?
논설문이 아니라 설명문이었어요. 자, 논설문과 설명문의 차이 뭡니까? 논설문 같은 경우는 어떠한 사항에 대해서 주장이 나와져 있는 거라고 볼 수 있겠고요. 설명은요, 어떠한 소재에 대해서 쭉 풀이해서 설명하는 거 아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논설문 같은 경우는 주제가 무조건 나오겠지만 설명문 같은 경우는 주제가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겠죠. 중심 소재를 말해주는 부분이 나오는 경우가 더 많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떤 거가 있어요? 주제문이 없는 경우가 나타날 수가 있는 거죠. 자, 주제문이 없을 땐 그럼 우리가 어떻게 파악해야 되냐? 중심 소재를 파악해 주고 나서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내용들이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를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중심 소재를 파악해 보자 했더니 첫 번째 문장에 나왔던 Higher education has grown from an elite to a mass system across the world 이렇게 되어져 있었거든요. 고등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전 세계에 걸쳐서 엘리트에서 대중체제로 성장해 왔다라고 하는 내용이에요. 자, 여기서 중심 소재는 고등의 교육과요. 그 다음에 대중의 시스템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중심 소재로 파악해 놓는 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뒤에 글을 전체적으로 읽어가시면서 파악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전체적인 내용에서 뭘 파악해 줄 수가 있어요? 당연히 계속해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좀 파악할 수가 있거든요. 자, 여기는요, 고등교육인데 대중이죠. 그래서 대중고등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정의를 내릴 수 있고 얘네는 어떠한 형태 우리가 평가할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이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럼 여긴 주제를 파악하라 그러면 어떻게 파악할 수가 있는 거예요? 방금 말한 것처럼 대중고등교육에 대한 설명과 평가, 요 정도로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얘가 뭐뭐 하자 뭐 이런 얘기가 나와져 있는 것은 아니니까요. 다만 이러한 형태는 지문을 읽으면서 주제문을 빨리 파악할 수가 없기 때문에 조금 어렵게 다가올 수밖에 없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주제문이 없다고 당황하실 필요 없어요. 빨리 캐치하는 건 언제나 중심 소재를 빨리 캐치해야 된다는 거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얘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끝까지 차근차근 읽어가셔야 된다는 점 기억해 주셔야겠고요. 당연히 얘 같은 경우는 어휘 문제를 풀이하면서 정리가 되겠죠. 어휘 문제는 어차피 A부터 E까지 뒤에 전체 다섯 개의 어휘를 모두 다 나와져 있는 걸 확인해야 되잖아요. 그럼 어차피 뭐 해야 됩니까? 전체 다 해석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따라가시면서 뭐 파악하시면 되겠다. 전체적인 내용이 공통되게 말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겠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41번은 요 정도 정리해 놓고요. 42번 들어가야겠죠. 42번은 뭡니까? 각각의 어휘에 대한 힌트를 파악해 주는 부분이었어요. 자, 그 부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간단하게 해석하면서 들어가야 될 것 같죠? 우리 어차피 뒤에서 분석 및 해석할 거니까 세밀하게까지 다루진 않겠습니다. 가볍게 다루면서 들어갈게요. 자, A 보시면 increased라 되어져 있었죠. 증가된이라는 부분이었어요. 자, in Europe and the USA, 유럽과 미국에서는요, increased rate of participation occurred, 증가된 참여율이 나타났다라고 합니다. In the decades, 언제요? 수십 년 동안요. After the Second World War, 세계 2차 대전 이후에요. Between 2000 and 2014, 2000년과 2014년 사이에요. Rate of participation in higher education, 고등교육의 참여의 비율이라고 하는 것이요. Almost doubled.
두 배가 되었대요. 거의 두 배가 된 거죠. From 19% to 34%로 되어져 있는 부분 볼 수 있네요. 19%에서 34%가 된 것을 우리가 알려주고 있는 부분이죠. 자, 그럼 요걸 통해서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거 increased라 되어져 있는 거에 대한 힌트 부분 어디 있다? 바로 여기죠. 19%에서 34%로 대략 두 배 정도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죠. 그럼 뭐예요? 증가된 것을 얘기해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증가된과 감소된 중에서는 뭐가 올바르겠다? 증가된이 올바르겠다는 걸 생각할 수가 있겠죠. 얘는 그러니까 올바르게 잘 쓰여져 있는 거 파악할 수 있겠고요. 정답은 아니겠구나 파악할 수가 있겠습니다. B 부분도 가봅시다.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문장 나와져 있습니다. 여기서 specialized라 되어져 있는 여기 부분 봐야 되는 건데요. 전문화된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Changes 뭡니까? 변화들입니다. 어떤 변화들이요? From an elite system, 엘리트 교육 체제에서요. To a mass higher education system, 고등 교육 시스템으로의 변화가 되겠네요. Are associated with political needs. 정치적인 필요와 관련되어져 있었다라고 합니다. To build a specialized workforce. 전문화된 노동력을 구축하려고 하는요. For the economy. 뭡니까? 경제를 위해서 그랬던 거죠. In theory, 이론적으로요. The expansion of higher education. 고등교육의 확대라고 하는 것은요. To develop a highly skilled workforce. 고도로 숙련된 노동력을 개발하기 위한요. 자, 여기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specialize에 대한 부분 힌트 나와져 있는 거 여기 있죠. Develop a highly skilled workforce. 자, 무슨 얘기였어요? 고도로 숙련된 노동력을 개발하기 위한 부분이었죠. 자, 그러니까 요 specialized에 대한 부분과 연결될 수 있는 게 고도로 숙련된이라고 그랬잖아요. 숙련된. 그러니까 이게 전문화된 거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여기서는요. 전문화된과 비전문화된 또는 일반적인과 비교한다면 누굴 얘기해 주는 거예요? 전문화된을 얘기해 주는 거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어떻게 되겠다? 일치하겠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정답은 아니겠네요. 자, C 가봅시다. 여섯 번째 문장 우리가 해석하고 있었던 부분인데 그 뒤에 부분까지 좀 봐줘야 되는 부분이 되겠죠. 자, 우리 보시면요. 여기까지 우리가 해석해 놨고요. 그 뒤에 봅시다. Should diminish the role of examinations. 시험들의 역할을 감소시킬 것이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In the selection, 어디에서요? 선택에서요. 또는 선발에서요. 그리고 control of students, 학생에 대한 통제에서요. 즉 학생에 대한 선발과 통제를 얘기해 주는 거가 되겠죠. 자, 그리고 그 뒤에 나와져 있는 거 initiating approaches to assessment. 평가의 접근 방법들을 initiating, 시작하면서 그렇게 되는 거죠. Which block lifelong learning이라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것이 뭐 하는 건데요? 평생의 교육을요. 즉 평생 학습 정도로 볼 수 있겠네요. 평생 학습을 막게 하는 거가 되겠죠. 자, 근데 잘 보세요. 여기 블락에 대한 게 막는 것을 얘기해 주는 건데 이거에 대한 힌트 부분 찾아주면 어딥니까? 바로 여기였습니다. 학생들의 선발과 통제에 있어서 시험들의 역할을 감소시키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죠. 자, 이런 것들을 감소시키니까 조금 더 편하게 어떻게 할 수 있겠어요? 평생 교육이 가능해지는 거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것을 막는다라고 나왔다? 그것은 어떻습니까? 올바르다고 보기가 좀 애매하겠죠. 따라서 막다와 가능하게 하다의 중에서는 뭐가 좀 더 올바르겠다? 여기서는 가능하게 하다가 좀 더 맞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잘못 쓰였다. 그러니까 여기는 정답이 되겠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여기 블락 같은 경우는 뭘 쓰면 되겠어요? enable을 쓰는 것이 좀 더 올바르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42번은 이미 끝난 거긴 해요, 사실은요. 그래서 만약 주제와 42번의 힌트를 파악하다가 정답이 나왔다라고 하면요, 굳이 더 갈 필요 없습니다. 주제도 이미 파악이 됐고 힌트도 파악이 됐다라고 하면 거기서 끝내셔도 상관은 없는 거예요. 자, 우린 공부 중이니까 D와 E도 한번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D 부분은 8번 문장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Mass higher education requires efficient approaches. 대중고등교육이라고 하는 것이요, 효율적인 방법들을 또는 효율적인 접근 방법들을 필요로 한다라고 합니다. 자, 어떤 거에 대한 접근 방법이에요? To assessment죠. 평가에 대한 부분이 되겠네요. Such as examinations and multiple choice quizzes로 되어져 있네요. 자, 뭐 같은 것들이죠? Examination이니까 시험이 되겠고요. 그리고 선다형의 퀴즈들이 되겠죠. 그래서 시험과 선다형의 퀴즈와 같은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고요. With minimalist, impersonal or standardized feedback이라 되어져 있습니다. 최소한이거나 비개인적이거나 표준화된 피드백을 갖춘 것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런 것들이요. Often causing students to focus more on grades than feedback. 자, 이러한 것이 그래서 어떻게 만듭니까? 학생들이 피드백보다는 성적에 더 집중하게 만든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 impersonal에 대한 힌트 부분 어디서 파악할 수 있습니까? 앞에 했죠. 평가에 대한 접근 방법들 나와져 있었고요. 그것을 예로 시험과 선다형의 퀴즈들을 얘기해 줬었죠. 자, 이거 개인적인 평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시험 보고 선다형의 퀴즈를 보는 거 정답이 정해져 있는 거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얘는 뭐다? 개인적인이 아니라 비개인적인 게 좀 더 올바르게 되는 거죠. 따라서 비개인적과 개인적인을 본다면 비개인적이 올바르겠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래서 어떻다? 잘 쓰였다. 이렇게 파악할 수가 있는 거 되겠습니다. 정답이 아닌 거죠. 자, 2도 갑시다. 맨 마지막 문장에 나와져 있는 부분이네요. In contrast, 대조적으로요. The relatively small numbers of students, 상대적으로 작은 학생의 수죠. 어디에 있어서요? In elite system, 바로 예전에 엘리트 시스템이죠. In the past, 과거에요. Allowed for closer relationships, 뭘 가능하게 했대요? 더 긴밀한 관계들을 허용했다라고 합니다. Between students, 학생들 사이와 그리고 their teachers, 그들의 선생님들과 사이에서요. 형성적인 피드백이요. Shaping the mind's academic skills and even the characters of students. 학생의 마음, 학업 기술, 그리고 심지어 학생의 성격을 형성하면서요. 그러면 여기서 allowed에 대한 부분 힌트 찾아줄 수 있습니다. 어딥니까? 뒤에 나와져 있었던 바로 피드백에 대한 설명이죠. 요 피드백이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보시면 학생의 마음, 학업 기술, 그리고 학생의 성격도 형성해 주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라고 하면 당연히 긴밀한 관계를 허용했다라는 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올바르게 쓰였다는 볼 수 있겠죠. 허용했다와 금지했다 중에서는 여기서는 허용했다가 좀 더 올바르겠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따라서 얘는 잘 쓰였다 이렇게 파악할 수가 있는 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단계 정답 선택하기가 되겠습니다. 41번부터 볼 건데요. 자, 41번 같은 경우 보시면 선택지 5개 있었는데 1번 봅시다. Is it possible to teach without assessment? 평가 없이 가르치는 것이 가능한가? Elite versus public, a history of modern class society. 엘리트 대 대중, 현대 계급사회의 역사. Mass higher education and its reality in assessment. 대중 고등교육과 평가에 있어서 그것의 현실. 이렇게 되겠고요. 네 번째, Impact of mass higher education on teacher status. 대중고등교육이 선생님의 지위에 미치는 영향. Mass higher education leads to economic development. 대중고등교육이 경제적인 발전을 초래한다. 이렇게 총 5개의 선택지가 나와져 있었던 거죠. 자, 우리 주제 뭐로 찾았습니까? 대중고등교육에 대한 설명과 평가였습니다. 그거에 매칭시킬 수 있는 것은요, 3번이 해당이 되겠죠. 1번 보시면 평가 없이 가르치는 거 가르침에 대한 핵심이 아닙니다. 그렇죠? 이거는요, 해당되지 않겠고요. 엘리트와 대중을 나누는 개념도 아니었어요. 계급사회 얘기도 아니었고요. 자, 4번 보시면은 선생님의 지위 이 얘기 아니죠. 그리고 다섯 번째 경제적인 발전을 초래한다는 얘기 하려는 거 아니죠. 주장 아닙니다. 여기서 뭡니까? 단순하게 설명해주고 있었던 부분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으로 갈 수 있겠다라는 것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겠고요. 42번 같은 경우는 우리 아까 봤던 것처럼 C가 잘못되었었죠. 그래서 정답은 C로 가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41번과 42번 어떻게 한 번에 정리하는 것이 장문 1의 유형별 문제풀이 방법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앞에서 우리가 수능 영어 유형별 문제풀이 방법을 통해서 문제풀이는 했고요. 이제 지문 분석 및 해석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하겠습니다. Higher education, 여기가 뭐가 되겠습니까? 주어가 되는 걸 우리 확인할 수가 있겠죠. Has grown, 여기가 동사입니다. 현재 완료 시제 쓰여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from A to B 구조인 것 확인할 수 있겠고요. 전치사부터 뒤에 명사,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자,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고등교육이라고 하는 것이요, 성장해 왔다라고 합니다. 자, A로부터 B까지죠. 엘리트에서 대중 체제로요. 이렇게 해석이 되시면 되겠죠. Across the world, 전 세계에 걸쳐서요. 이렇게 해석이 되겠네요. 자, 두 번째 문장입니다. In Europe and the USA. 자, 이렇게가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고요. Increased rate, 여기가 주어가 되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Of participation이라 되어진 여기가 얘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Occurred라 되어진 여기가 동사가 되는 것 확인할 수 있겠고요. In the decades 부사, after부터 뒤에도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끊어서 해석해보죠. 유럽과 미국에서요. 끊어갈게요. 증가된 참여율이요. Occurred, 발생했다, 나타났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In the decades, 수십 년 동안요. After the Second World War, 세계 2차 대전 이후에요. 이렇게 우리가 해석이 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문장입니다. Between 2000 and 2014, 이렇게 between A and B 구조죠. 이렇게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고요. 자, rate라 되전 여기가 주어가 되는 거 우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Of participation이라 되어진 여기가 얘를 꾸며주고 있고요.
In higher education이라 되어져 있는 거 부사 처리해 줍시다. Almost 부사, doubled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동사가 되겠죠. 자, 이번에는 from A to B입니다. 그리고 across부터 시작해서 world까지, 또 among부터 시작해서 population까지, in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 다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뭔가 길게 되어져 있지만 계속해서 수식어구가 붙어져 있는 형태가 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끊어서 해석해 볼게요. 2000년과 2014년 사이에요. 끊어갈게요. 참여 비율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자, 어디에서의 참여 비율이에요? 고등교육에서의 참여 비율입니다. 이것이요, 거의 더블, 두 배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19%에서 34%로 되면서요. Across the world, 전 세계에 걸쳐서요. 근데 누구 사이에서 그런지 확인해야겠죠? 집단 구성원들 사이에서요. 자, 그런데 그 범위가 무엇인지 뒤에 또 나오고 있습니다. In the school leaving age category, 졸업 연령 범주에서요. 졸업 연령 범주라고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나서 그것에 대한 실제적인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 또 뒤에 설명 잠깐 나오고 있어요. Typically 18 to 23, 대체적으로 18세에서 23세에 대한 얘기가 되는 거죠. 넘어갑시다. 네 번째 문장입니다. The dramatic expansion of higher education. 여기가 주어예요. 이렇게가 주어가 되겠고요. of부터 요 뒤에가 얘를 설명해주고 있죠. 그러면서 has been marked라 되어져 있네요. 이게 뭐가 되겠습니까? 동사가 되겠죠. 근데 현재 완료 시제가 쓰여져 있고요. 수동태로 쓰여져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by로 구성이 되어져 있죠. 뭐에 의해서 그렇게 됐는지 설명해주고 있어요. by부터 시작해서요. 어디까지입니까? 이게 뒤에 전체에 해당이 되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자, 요거 간단하게 보시면요. 뒤에 a wider range of institutions라 되어져 있죠. 그리고 of higher learning이라 되어져 있어요. 얘가 얘를 설명해주고 있고요. And a more diverse demographic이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students로 이렇게 수식이 되면서 그리고 얘하고 얘가 병렬로 연결되고 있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명사구 두 개가 연결되고 있는 거죠. 자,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고등교육이에요. 극적인 확대라고 하는 것이요. 어떻게 됐다고 합니까? 특징 지어져 왔다라고 합니다. 끊어갈게요. 자, 뭐에 의해서 그렇게 된 거예요? 뒤에 나오고 있는 부분이죠. 자, 우선 앞에 거 먼저 할게요. 더 광범위한 고등학습 기간과 끊어갈게요. 더 다양한 학생 인구 집단에 의해서 특징 지어져 온 거가 되겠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문장 가겠습니다. Changes, 여기가 주어입니다. 그러면서 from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are 전까지입니다. 이렇게가 다 얘를 설명해주고 있는 거가 되겠고요. Are associated가 되어 있는 여기가 동사이면서 수동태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거 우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with political needs가 되어져 있는 게 부사처리가 되시면 되겠고요. To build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가 요 앞에 있는 political needs를 꾸며주고 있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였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안에 보시면요. 여기 to부정사 보이죠? To build가 동사의 특성, a specialized workforce라 되어져 있는 여기에 그거에 걸려있는 목적어 for부터 뒤에는 부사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끊어서 해석해 볼게요. 변화들입니다. 근데 어떤 변화들이요? From A to B 구조 또 나와져 있습니다. 엘리트 체제에서요. 끊어갈게요. 뭐로요? 대중고등 교육 체제로요. 이렇게 해석이 되시면 되겠죠. 이것이 관련되어져 있다라고 합니다. 그냥 무엇과 관련되어져 있는 거예요? 정치적인 필요와 관련이 있는 것이 되겠죠. 정치적 필요, 어떤 정치적 필요인데요? 나와져 있는 게 보시면 전문화된 노동력을 구축하려는 필요가 되겠죠. 뭘 위해서요? 경제를 위해서요. 그 다음 문장 봅시다.
In theory 부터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The expansion 이라 되어져 있죠. 여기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Of higher education이 얘를 꾸며주고 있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면서 to develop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요? should 전까지가 여기 higher education을 이렇게 꾸며주고 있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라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Should diminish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동사가 되겠고요. The role이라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네요. 여기가 목적어가 되겠고요. Of부터 시작해서 examination 이렇게 되어져 있죠. 그리고 in부터 시작해서 뒤에 이렇게 students까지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selection과 control로 되어져 있는데 여기 of students가 얘를 둘 다 설명해주고 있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자, 안에 좀 봐야겠죠. 안에 보시면 to develop이 동사적 특성, a highly skilled workforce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목적어에 해당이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끊어서 해석해 볼게요. 자, 이론적으로요. 끊어할게요. 고등교육의 확대라고 하는 것은요. 자, 그것이 뭔데요? To develop a highly skilled workforce. 고도로 숙련된 노동력을 개발하기 위한 그런 교육이 되겠죠. 이것이요. 확대가 should diminish the role, 역할을 감소시킬 것이라고 합니다. 뭐에 대한 역할입니까? 바로 시험의 역할이 되겠죠. 뭐에 있어서요? 학생의 선발과 통제에 있어서요. 그 다음 부분 갑시다. 자, 문장 끊기지 않고 연결되고 있는 부분이었는데 여기는 뭐가 나왔습니까? 분사구가 나와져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initiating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나와져 있다? 뒤에 전체가 분사 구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략된 접속사는 뭐뭐 하면서 정도가 생략됐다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주어는 누구예요? 맨 앞에 있었던 the expansion에 해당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거기가 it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얘는요, initiating이 뭐가 되겠어요? 동사적 특성 취해주고 있고요. approaches라 되어 있는 여기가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자, to assessment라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 요 to assessment가 누굴 꾸며주고 있습니까? 앞에 있는 approaches를 꾸며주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which부터 시작해서요, learning까지 이렇게 연결되고 있겠죠. 자, 요 which라고 하는 게 누구를 수식해주고 있습니까? 앞에 있는 approaches를 이렇게 꾸며주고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그 안에도 보시면요, which가 접속사이자 주어로 쓰인 주격 관계대명사, enable이 동사죠. 지금 여기 앞에 복수 쓰여져 있어서 여기다 복수 동사 쓰인 겁니다. lifelong learning이라 되어진 여기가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 뒤에서 그것이 무엇인지 뭐 해주고 있는 거 부연 표시가 나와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추가적인 설명이 되겠죠. 그래서 하나하나 보시면 assessment라 되어진 얘가 명사고요. For learning이라 되어져 있는 게 얘를 설명해주고 있는 거. 자, and 접속사죠. 자, a focus라 되어져 있는 볼 수 있는데 여기도 뭡니까? 명사가 되겠죠. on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가 이 포커스를 설명해주고 있는 부분인 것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끊어서 해석해 볼게요. 평가의 접근 방법들을 시작하면서가 되는 거죠. 끊어갈게요. 자, 그 접근 방법들이 뭔데요? 설명 나와져 있죠. Which enable lifelong learning. 평생 학습을 가능하게 하는 거가 되겠고요. 자, 그것이 뭔데요? Assessment for learning. 학습에 대한 평가가 되겠고요. 그리고 And a focus on feedback for development. 발달을 위한 피드백에 집중하는 것이 되겠죠. 이렇게 설명이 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일곱 번째 문장입니다. In reality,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Socio-political changes, 여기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To expand higher education에 되어진 여기가 누굴 꾸며주고 있습니까? 요 앞에 있는 주어를 꾸며주고 있는 거가 되겠죠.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Have set up 되어져 있으면 여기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A field of contradictions라 되어진 여기가 목적어가 되겠고요. For assessment 부사 in부터 뒤에 전체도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저 안에 보시면요. To expand 동사 특성 higher education이 목적어에 해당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실제로는요. 끊어할게요. 사회 정치적인 변화들인데 그게 어떤 변화들이냐 봤더니 고등교육을 확대하기 위한 사회 정치적인 변화라고 하는 것이요. Have set up a field of contradictions. 모순의 장을 조성해 왔다라고 합니다. 뭐에 있어서요? For assessment, 평가에 있어서요. In higher education, 고등 교육에서요. 이렇게 해석이 되시면 되겠죠. 넘어가겠습니다. 여덟 번째 문장입니다. Mass higher education, 여기가 주어가 되는 거 우리 확인할 수 있겠고요. Requires, 여기 동사죠. Efficient approaches, 여기는 목적어에 해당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To assessment라 되어져 있는 게 얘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Such as 하면서 예를 들고 있죠. 이렇게 전체 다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With부터 시작해서 feedback까지 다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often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는 분사 구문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생략되어져 있는 거 찾아줘야겠죠. 그리고 정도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앞에 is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often은 빈도부사, causing은 동사적 특성이죠. students가 목적어, to focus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목적격 보어입니다. more 부사, on grades 부사, than부터 feedback 뒤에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비교급 나와서 비교 구문으로 나와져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대중고등교육이라고 하는 것이요. 효율적인 접근 방법들을 필요로 한다라고 합니다. 끊어갈게요. 자, 뭐에 있어서요? 평가에 있어서요. 뭐와 같은 것이죠? 그것이요. 시험들과 그 다음에 선다형의 퀴즈들과 같은 것이 되겠죠. 그것이 무엇과 함께 연결이 되고 있는지 뒤에 with하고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최소한이거나 비개인적이거나 표준화된 피드백을 함께하고 있는, 즉 갖추고 있는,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그것이요. 종종 causing, 야기한다라고 합니다. 무엇을 야기하는 거죠? 학생들이 더 성적에 집중하게 하는 것을 야기하는 거죠. 뭐보다요? 피드백보다요. 이렇게 해석이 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 문장이네요. 아홉 번째 문장 들어가겠습니다. In contrast, 이렇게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고요. The relatively small numbers, 여기가 이렇게 주어가 되겠죠. Of students가 얘를 설명해주고 있고요. In elite system 부사, in the past 부사입니다. Allowed 동사입니다. For부터 relationships까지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Between A and B 구조 나와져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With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연결을 되시면 되겠어요? 뒤에 전체까지 다 연결되면 되는 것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with라고 되어져 있는 형태 안에가요. formative feedbacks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목적어가 되는 형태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shaping이라 되어져 있는 이 뒷부분이 목적격 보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shaping이 동사의 특성 아닙니까? 그래서 그 뒤에 나와져 있는 여기가 이렇게가 목적어에 해당이 되겠고요. of부터 뒤에가 얘를 꾸며주고 있는 형태로 구성이 되어졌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대조적으로요. 끊어갈게요. 과거에 엘리트 체제에 상대적으로 적은 학생의 수라고 하는 것이요. 끊어갈게요. 좀 길었어요. allowed, 가능하게 했다라고 합니다. 더 긴밀한 관계들을 가능하게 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즉 허용했다는 얘기가 되겠죠. 누구와 누구 사이에요? 학생들과 그들의 선생님들과의 사이에서요. 뭐 하면서 그렇게 한 겁니까? 뒤에 보면요. 형성적인 피드백이라고 하는 것이요. 학생의 마음, 학업, 기술, 그리고 심지어 학생의 성격을 형성하면서요. 이렇게 우리가 해석이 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장문 1, 41번, 42번 유형 우리 함께 정리해 봤습니다. 오늘도 수능 영어 유형별 문제풀이 방법을 통해서 문제풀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확인했었죠. 41번과 42번은 따로 푸는 것이 아니라 함께 풀어서 시간을 절약해야 되고 그렇게 해야 또 정답률도 높아지니까 그 부분 잘 기억해 놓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지문 분석 및 해석도 진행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잘 몰랐던 것들이 있었다면 또 우리가 중요하게 확인해야 됐던 것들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그 부분들 잘 정리해 놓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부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라클 잉글리시의 제임스 슈였습니다. 감사합니다.